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자, 내구성이면 내구성, 가성비면 가성비, 짧은 주행거리면은 주행거리, 전부 다 뭐 하나 빠지지 않고 다 갖춘 차량. 뒤쪽에 보이시는 도요타의 캠리 9세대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2년에 생산한 2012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오일류 또한 미세누유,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Toyota Camry 9세대 2.5 휘발유 XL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일단 먼저 프로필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1인 신조로 관리를 해왔던 차량이고요. 이번에 중고차 처음 나온 매물입니다. 거기에다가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현재 키로수가 약 6만 킬로대에서 아주 짧은 키로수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특히 이 도요타의 캠리라고 하는 차량, 전 세계적으로 내구성을 확실히 인정을 받은 차량으로 잔고장이 정말 없습니다. 웬만한 국산 중형 세단을 보실 바에는 같은 금액으로 외제차 경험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 내구성 좋은 뒤에 보이시는 캠리 보시면 좋을 거고요. 중형차 라인이지만 연비까지 괜찮은 차량이에요. 공인연비가 12.5라는 준수한 연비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판매 금액 아주 마음에 드시는 금액입니다. 1,000만 원 이하로 준비를 했는데 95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 양쪽으로 순정 HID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올라가는 모델입니다. 차량 기본 바디 컬러는 dark gray, G색을 쓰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관리 상태 전면부 쪽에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운전석 측면부부터 쭉 보여드리면 이 차량도 지금 외관 관리 상태 포함을 해가지고 진짜 깔끔해요. 운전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뭐 전혀 하나도 볼 수가 없고요. 데미지, 스크래치 뭐 전혀 없는 차량이고, 확실히 1인 신조에다가 주행거리까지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은 여러분들께서 믿고 보셔도 될 정도로 그 정도의 컨디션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캠리라고 레터링 올라가 있고, 이쪽으로 XLE 등급의 차량이라고 레터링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 보여드리면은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는 문콕이 보일랑말랑한 게 뭐 한두 개 정도 이 정도 존재는 하는데, 차량이 워낙 지금 가격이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이 차량이 매물 가격대가 무사고 기준으로 보셨을 때 900만 원대부터 시작이거든요. 이 차량 지금 시작가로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차량이 900부터 1500만 원까지 폭넓게 가격대를 자리 잡고 있는 포지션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차량이 워낙 기본기가 탄탄한 차량이다 보니까 사실 가격 차이로만 놓고 보셨을 때 연식이 하나 올라가냐 아니면 내려오냐 뭐 이 정도 차이라고만 봐주시면 돼요. 워낙 캠리라고 하는 차량들 같은 경우도 주행을 하시면서 특별히 신경 쓰실 부분은 없어요. 고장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주행거리까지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스트레스 받으실 일 전혀 없습니다. 실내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올라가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전후방 센서 이쪽으로 따로 들어가는 차량이고, 옆으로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캠리가 또 좋은 점이 그거죠. 인디오더는 아니지만 순정으로 시트 색상이 블랙 색상이 아니에요. 이게 밝은 그레이톤 색상을 사용을 하는 차량인데 1열 시트, 2열 시트 포함을 해가지고 도어 트림까지 전부 다 그레이톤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앞쪽에 대시보드 밑으로 마감도 이렇게 그레이톤으로 기본 컬러로 적용이 되는 모델입니다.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방위각 표시가 되는 ECM 룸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으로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해가지고 미디어 창 올라가는 차량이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는 내비게이션에 필요한 버튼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이 안쪽으로 CD changer, 이렇게 CD 지금 나오고 있죠. CD 체인저가 따로 숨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해가지고 공조기 자리 잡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 올라가는 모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차량이 준신형 바디기 때문에 이 모델부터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올라가요. 이 차량 이쪽으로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에서 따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이쪽으로 따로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따로따로 제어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정확한 키로수가 거의 1년에 5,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인데 64,693km예요. 약 64,000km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차량은 준신차급이에요. 워낙 차량이 조용한 차량이고 거기다 승차감도 괜찮은 차량이고요. 참 가성비로 접근했을 때 좋은 차량이에요. 캠리라고 하는 차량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적으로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에다가 실내에서 지금 옵션 보신다라고 해도 뭐 어디 하나 옵션 빠지는 부분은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마감재도 일본 차량 치고 마감재가 그래도 꽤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이렇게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 마감까지 포함을 하는 차량이고, 밑으로 우드 마감도 들어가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으로 그레이 톤 마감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 차량을 사실 볼 때 실내 디자인에서 조금 실망을 하잖아요. 차가 좋고 엔진도 좋고 전부 다 알겠는데 실내 디자인이 너무 빈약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대중적인 차량이에요. 굉장히 고가의 차량도 아니고요. 그냥 뭐 북유럽이라든가 혹은 일본 내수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소나타 정도로 봐주시면 되는데, 그 급으로 놓고 봤을 때는 또 실내 마감이 이 정도면 좀 훌륭한 마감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옵션 부분도 빠지는 부분이 없고요. 가장 좋은 거는 지금 키로수가 너무 짧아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구매하셔가지고 한 10년 정도는 거뜬히 운행이 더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대가 일단 1,000만 원이 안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접근하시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 어디 하나 빠지는 부분 전혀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바로 제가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자, Toyota Camry 9세대 엔진룸 열어봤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엔진이 그 유명한 도요타의 2.5 VVTi 엔진입니다. 엔진 내구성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 엔진에다가 차량 엔진이 사실 이 엔진으로 뭐 여러 가지 실험도 많이 하더라고요. 유튜브 중고차 채널 말고 그냥 차를 다루는 이런 채널에서 이 엔진이 엔진 오일 없이 운행이 되나 안 되나 뭐 이런 실험까지도 하는 그런 엔진이거든요. 엔진 내구성은 여러분들께서 의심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현재 주행거리 굉장히 짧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아주 좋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리면요. 연식 대비 굉장히 짱짱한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떨림, 손으로 느껴지는 떨림 보조 뭐 전혀 없는 차량에다가 엔진룸 닫게 되면은 뭐 이 정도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도요타의 캠리 9세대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량 사실 900만원대로 접근을 하셨을 때 애매해요. 중형차 라인에서 900만원대다 이러면은 굉장히 애매한 게 뭐가 있냐면은 국산차를 봐도 구형밖에 어떻게 보면 안 나오고요. 중형 라인 중에서 외제차를 본다라고 해도 눈에 들어오는 외제차가 많이 안 나오는 가격대가 800만원부터 1000만원 사이예요. 굉장히 애매한 금액대로 접근이 되는 금액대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영상 저랑 같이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현재 차량 키로수 너무 좋고요. 1인 신조에다가 실내 옵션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외관 상태 깔끔하고 차량 내구성으로 따졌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도요타의 캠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800만원에서 1000만원 사이로 괜찮은 중형차 찾고 계셨던 분들, 뒤쪽에 보이시는 도요타의 캠리라고 하는 차량 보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차량 정확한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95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